사우디아라비아와 튀니지, 시리아와 모로코 등 우리에겐 조금 낯선 문화를 이해하는 특별한 시간. 오늘 프란이 선택한 콘텐츠는 제8회 아랍영화제입니다. 전쟁과 테러로 얼룩진 회색빛 도시와 이를 피해 죽을 각오로 도망치는 난민 등 아랍 지역에 대한 대부분의 이야기는 심각한 뉴스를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인종과 언어, 종교가 극명하게 다르다는 이유로 이해의 대상에 들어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혐오의 대상으로 전락하기도 하죠. 그러나 생각하는 것만큼 아랍 문화권은 폭력적이거나 단순하지 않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현대 아랍은 문화의 다양성과 현실에 대해 끊임없이 고찰하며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아랍의 모습을 우리는 영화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8회를 맞은 아랍 영화제는 특히 난민, 젠더, 청년, 노동 문제 등 아랍 사회 내 첨예한 이슈를 다룬 작품들로 구성돼 관객들을 찾아갑니다. 개막작 그림자가 사라진 날은 전쟁과 테러가 한참이던 2012년 시리아에서 아들에게 줄 따뜻한 음식을 위해 가스연료를 구하러 떠나는 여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쟁이 압도한 개인의 삶에 대한 감독의 고민이 엿보이는 작품입니다. 아랍 문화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아라비안 웨이브 섹션은 젠더와 난민, 장애, 노동 등을 주제로 한 6편의 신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부 다처제의 남아 선호 사상을 비트는 블랙 코미디 아므라와 두 번째 결혼, 여성 거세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개하는 여자들, 혼전관계를 죄악시하는 사회에 대한 한 여성의 고뇌를 다룬 소피아 등의 영화를 통해 현대 아랍 문화권의 개성과 현재를 조명합니다. 포커스 2019, 카메라, 역사의 트라우마와 치유의 희망을 품다 섹션에서는 아랍 현대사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IS에 가담하기 위해 몰래 떠나버린 아들로 인해 상실감에 젖은 부모의 이야기 Dear Son, 레바논 내전 당시 대학살로 인해 실종됐던 자들을 공적 기억으로 복원하기 위한 다큐멘터리 지워진 자들의 흔적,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분쟁 속 한 사람이 겪는 트라우마와 현실 적응기에 대한 스크루드라이버 등 아랍 영화계 화제작 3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랍 문화권에 대한 생각을 확장하는 시간, 제8회 아랍 영화제는 오는 6월 5일 수요일부터 6월 9일 일요일까지 서울 아트하우스 모모와 부산 영화의 전당에서 동시에 개최됩니다. 오늘의 프란 코멘트, 영화로 이해하는 아랍의 오늘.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 프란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에 구독 버튼을, 더 다양한 프란픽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영상을 클릭해주세요.